로봇 청소기는 인간의 개입 없이 바닥을 청소하도록 설계된 자율주행 장치입니다. 센서, 브러쉬, 흡입 메커니즘이 장착된 이 스마트 기기는 장애물을 피해 이동하고 다양한 유형의 바닥을 청소하고 심지어 가구 아래에 접근하기 어려운 곳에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. 로봇 청소기에서 찾아야 할 주요 기능 1. 흡입력. 로봇 청소기의 흡입력은 효율성에 매우 중요합니다. 더 높은 흡입력은 특히 먼지와 이물질이 섬유에 깊숙이 박힐 수 있는 카페트와 러그에서 더 나은 청소 성능을 보장합니다. 2. 내비게이션 및 매핑 기술. 첨단 로봇 청소기에는 내비게이션 및 매핑 기술이 적용되어 집의 지도를 만들고 가장 효율적인 청소 경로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. 3. 배터리 수명 및 충전. 배터리 수명은 특히 집이 큰 경우 고려해야 할 필수 요소입니다. 대부분의 로봇 청소기는 한 번 충전으로 60에서 120분의 런타임을 제공합니다. 4. 쓰레기통 용량. 로봇 진공 청소기의 쓰레기통 용량은 비우기 전에 얼마나 많은 먼지와 이물질을 담을 수 있는지 결정합니다. 더 큰 쓰레기통은 애완동물이 있거나 많은 사람이 다니는 집에 이상적이며 비우는 빈도를 줄여줍니다. 5. 앱 제어 및 스마트 기능. 최신 로봇 진공 청소기는 종종 앱 제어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에서 청소 세션을 예약하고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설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애머잔 얼렉서 및 구글 어시스턴트와 같은 음성 지원 기능과 통합하면 편리함이 더해집니다. 결론. 로봇 진공 청소기는 집에 귀중한 추가품이 될 수 있으며 바닥 청소를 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주요 기능, 이점 및 고려해야 할 요소를 이해하면 필요에 맞는 올바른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바쁜 전문가이든 애완동물 주인이든 최소한의 노력으로 깨끗한 집을 유지하고 싶은 사람이든 상관없습니다.